당시에 우리는 뭐 때문에 기쁩니까? 일이 잘 되면 기쁘겠죠. 좋은 어떤 응답이나 유익을 받으면 기쁘겠죠. 대부분 우리는 상황 때문에 또는 사람 때문에 기쁩니다. 또 다른 말로 그 사람과 그 사건 때문에 또 우리는 슬픕니다. 여호와가 기쁨이어야 되지 않냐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올바른 신자의 모습 아니냐. 일이 원대로 일어나지 않거나 아니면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이 창조주이시며 그분이 나의 구원자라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저 밑바닥에서 이 끊어낼 수 없는 기쁨이 있는 자, 이게 참으로 구원받은 자입니다. 마음이 미혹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지 않고 자기 생각이 더 옳다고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합리적인 걸 자꾸 선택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대는 핑계가 터무니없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맞는 얘기. 아니, 우리를 끄집어냈으면 책임져야지 왜 물 없습니까? 불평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인 얘기 아닙니까? 합리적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당신에게 복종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자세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무릎을 꿇다는 것은 뭘 뜻합니까? 그 대상을 향해서 정말 내가 당신을 존경합니다. 또 한편으로 무릎 꿇는다는 얘기는 내가 이제 당신의 종입니다. 정말 당신에게 복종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저절로 되어지는 그런 게 아닙니다. 굳이 얘기하면 직관적인 삶이 아니라 지극히 반직관적인 삶입니다.
So we know.
내가 의지를 가지고 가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길이에요. 우리 본능하고 반대의 길이죠. 철저히 매 순간 그분에게 복종하면서 가는 길이 바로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 주님이 가르치신 것을 보는 겁니다. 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지 않냐? 쟤네들 살려야 되지 않냐? 근데 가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를 환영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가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내가 뭐 소유하고 싶은 게 있는데 세계복음을 위해서 살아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네.
근데 세계복음을 완성하라고 얘기하십니다. 얼마나 많은 헌신들을 해야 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 길을 알지 못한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창조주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건져내신 우리는 그런 자들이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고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입니다. 정말 받은 은혜가 참으로 큰 자들이 우리가 당연한 반응을 우리 하나님께 보여야 될 거 아니냐는 거예요.
No.
그분에게 굽혀 경배하며 무릎을 꿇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 인생에 제자가 있습니까? 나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구원받은 모든 자에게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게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자가 없는 건 아니냐. 예수님 좋아합니다. 예수님 잘하시네요 하면서 전혀 자기 인생하고 상관없이 그냥 박수만 치는 팬이냐, 아니면 실제로 그분의 길을 따라가는 제자냐. 우리는 그 길을 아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